신부감을 찾은 거냐?
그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야. 꼭 할 말이 있어.
안 돼!
난 아직 아무 말도.
듣지 않아도 뻔하지. 그건 안 돼!
모사렉스!
생각보다 잘 싸우는. 그렇다면
저건 뭐지?
여기서 뜻대로 싸울 수 없을 거다.
모사렉스, 내 힘으론 네가 가진 괴로운 기억을 지워줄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전부 받아들일 거야. 하지만 오토랑 내가 본 땅의 용혼족은 네 기억하고는 달랐어. 그래서 모사렉스, 네가 뭐라고 하든 난 이제 내가 느낀 마음에 솔직해지려고 해. 음... 만약 틀린 선택이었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바로 잡을게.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번 한 번만 날 믿어줘. 평화를 지키고 싶다던 그 녀석의 말은, 그 말은 태어나서 내가 처음으로 느껴본 미래에 대한 희망이니까.
어리석구나.
음, 보아라! 새로 태어난 나의 엄청난 힘을!
여기선 너무 우리가 불리해. 땅의 기사령이 아무리 힘을 합쳐도 바닷속에선.
이제 곧 편안하게 해주마. 순순히 운명을 받아들이라.
모사!
이것도 뭐야?
모사! 모사!
모사렉스?
어? 야!
소용없는 짓이다. 그 거대 물고기의 움직임은 파악했으니까.